올해 구십 세가 다 돼가시는 저희 시할머니는 보통 분이 아니십니다. 욕심 많고 남들 시선을 엄청 따지는 분이죠. 저희 시어머니는 며느리에게 대놓고 싫은 소리는 안 하시지만 뭔가 해드리면 받는 것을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는 분입니다. 저는 결혼 비용을 부모님 손 안 벌리고 제 힘으로 다 해냈습니다. 고생하신 친정 부모님께 예의라 생각했거든요. 그런데 결혼 후 지옥 같은 일들이 시작됐습니다. 임신 초기, 자궁이 약해 하혈까지 하는 제게 시어머니는
이번 주 주말에 결혼식에 가야 하니 전날 미리 미용실 가서 머리하고 망가지니 잠자지 말고 나오거라.
라고 하셨습니다. 며느리 몸 상태보다 당신들 체면이 먼저였죠. 더 기가 막힌 건 첫째가 아들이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 시할머니의 반응이었습니다.
장손 내가 아들을 낳아야지. 왜 니들이 아들을 낳은 거냐? 니들은 딸을 낳았어야 했는데.
출산 후에도 독박 육아와 살림에 치여 제 몸은 축나기 시작했습니다. 임신 기간 내내 입덧으로 고생할 때 남편은 비위상하니까 소리 좀 내지 말라고 했고 본인 몸무게가 백 킬로그램이 될 때까지 제 끼니 한 번 챙겨준 적 없습니다. 만삭 때 겨우 오 킬로그램이 늘었던 저는 아이를 키우며 결국 삼십칠 킬로그램까지 말라버렸습니다. 친정 엄마는 말라가는 막내딸을 보며 눈물을 흘리는데 시댁은 끈질기게 둘째를 강요했습니다.
애는 지 먹을 거 타고나니까 일단 낳아만 놔라. 저절로 큰다.
참다 못해 저는 터지고 말았습니다.
말라가는 제 몸은 안 보이세요? 저한테 지원해 주실 거 아니면 둘째 얘기 꺼내지도 마세요.
시댁에 아이 맡길 생각도 손 벌릴 생각도 없습니다. 장인 장모 생신 때 전화 한 통 안 하는 남편. 그리고 제 고통을 외면하는 시댁과는 이제 거리를 두려 합니다. 제 부모님 챙길 돈까지 시댁에 쏟아부었던 지난날이 너무 후회됩니다.